안녕하세요. 김효은 프로입니다. 어, 유틸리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유틸리티 레슨을 하도록 할게요. 궤도를 또 알아야지 유틸리티가 좀 더 쉬워질 거예요. 바로 궤도는 어떠냐? 궤도는 아이언보다는 살짝은 완만해져야 돼요. 바로 어떻게 돼야 되냐? 아이언의 궤도는 살짝 가파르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유틸리티는 왼쪽에다가 두고 유틸리티는 그래도 아이언보다는 살짝 완만하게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백스윙과 다운스윙은 아이언보다는 살짝 완만하게 해야 한다. 그런데 하지만 이제 다운스윙 들어왔을 때 이 임팩트는 이렇게 퉁퉁 아이언처럼 내려줘야 돼요. 어떻게 하냐? 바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희는 하프 스윙으로 한번 유틸리티를 익혀볼게요. 왼발에다가 두고 아이언보다는 아이언을 살짝 이런 느낌으로 들었다면 유틸리티는 아이언보다는 살짝 완만하지만 너무 또 완만하진 않게 딱 요 정도. 다시 백을 해서 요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점, 이 밑에 바닥 부분을 밑으로 퉁퉁 이렇게 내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퉁 이런 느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이 바닥 부분을 통 내려줘야 되는데 자꾸 아이언처럼 찍어 치려고 하다 보면 어떻게 들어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되게 낮게 갔거든요. 그러면 탄도 안 들 거예요. 그러면 위로 한번 쓸어쳐 볼게요. 이렇게 되면 어, 우측으로 완전히 터질 수가 있고, 그리고 어, 유틸리티의 장점은 아이언보다 좀 거리가 나가고 그리고 좀 더 쉬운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쓸어치게 된다면 탑핑이 맞거나 아니면 잘 맞았다고 하더라도 어, 탄도가 너무 떠버려서 어, 제거리가 안 날 가능성이 높아 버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하프 스윙을 하면서 이 바닥 부분을 통통 떨어뜨려야 한다. 네, 요런 느낌으로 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 할 때 하체 이동을 조금씩 해주시면서 이 바닥을 놔주는 거예요. 최저점에. 이런 느낌으로요. 근데 만약에 하체 이동이, 그 무게중심 이동이 이렇게 되지 않았다면 이런 느낌으로 하면서 이제 일관성이 전혀 없어질 거예요. 백스윙을 해서 이동을 살짝 살짝씩 옆으로 해주시면서 손목, 이 바닥 부분을 통통 놔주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죠? 한번 볼게요. 네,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되면 임팩트도 되게 일관돼지고 그리고 유틸리티를 쉽게 쉽게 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일단 첫 번째 하프 스윙으로 좀 내 몸에 익혀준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바닥, 바닥 부분을 좀 더 매트에다가 통통 내려준다. 그리고 세 번째, 체중 이동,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살짝 살짝씩 이렇게 보내준다. 네, 요런 느낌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도 유틸리티 잘 칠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효은 프로였습니다.